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 마태복음 이십 장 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 내용이 조금 길기 때문에 우리 교독 함께 번갈아 가면서 읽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 열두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기우매 저희가 죽이기로 결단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능욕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하리니 제삼일에 살아나리라.
그때 세베대의 아들의 어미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가라사대 무엇을 원하느뇨? 가로되 이 나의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 구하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나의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저희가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가라사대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나의 줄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두 형제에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가라사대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저희를 임의로 주관하고 그 대인들이 저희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예, 우리 시간에 또 하나님이 이 말씀 통해서 우리 각자에게 깨닫게 하시는 그 말씀, 또 교회에 주시는 말씀, 우리 가정에 주시는 말씀 들을 수 있도록 내 마음밭을 열어주시고 들을 길 허락해달라고 우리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깨닫게 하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정말 역사하시는 귀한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붙들어 인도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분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섬겨주신 분이십니다. 아마 여러분이 이 섬겨, 섬겨주신다는 이 섬기다 이 표현을 국어사전에서 찾아보시면 어떤 의미가 나와 있는지 쉽게 여러분 찾을 수 있을 텐데요.
그 말은 참, 아, 이, 이 말 뜻이었어? 싶은, 싶은 내용이더라고요. 우리가 그냥 때로는 교회 안에서 섬기는 분들, 섬기는 분들 또 섬겨주리로, 섬겨주신다고 하는 용어들을 자주자주 쓰다 보니까 뭔가 좀, 어, 품격 있어 보이고 또 뭔가 이렇게 품이 있어 보이고 뭔가 좀 따뜻해 보이는 이제 그런 용어죠. 물론 그리스도인의 정신이 담겨있는 귀한 용어입니다. 그런데 이 섬기다라는 뜻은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떠받들거나 공경하다 이런 뜻이 들어있어요. 그냥 그 뜻입니다. 공경할 때 쓰이는 말이라고 그냥 이렇게 딱 나와 있어요. 그 뜻을 우리가 이게 개역 한글 이렇게 성경 번역할 때 이 성경 그 학자들이 어, 이 한글로 번역할 때 그냥 아, 그냥 대충 이런 뜻이겠다고 쑥 그냥 적어서 옮긴 게 아니에요. 여러 번 고민하고 감수를 여러 번 받고 이것이 과연 적합한가를 여러 번 고민한 끝에 이렇게 어? 적용하고 또 이것이 바뀔 때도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 육십 년대에 만들어진 개혁성경이 개역개정이 되기까지 또 삼십여 년의 또 시간, 그 이상의 시간이 또 필요했잖아요. 이렇게 뭔가 하나를 바꾸기 전에 충분하게 고려해서 요 단어가 적합하겠다고 만든 단어, 만든, 만든 것이 바로 이 섬기다라는 뜻이 들어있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본문에서 달, 다른 말을 하신 게 아니라 바로 인자, 본인을 인자라 칭하시고 인자가 온 이유가 섬김을 받으려 하는 것이 아니라 섬기려 하기 위해서 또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기 위해서 왔다. 이렇게 주님이 직접 말씀하셨어요. 거기서 쓰였던 이 섬기다 하는 뜻이 다른 말로 우리가 항상 이 말을 우리가 설교 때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려서 여러분 이제 아시는 분도 있을 텐데 디아코노스라고 쓰였어요. 디아코노스. 종이라는 뜻입니다. 종. 그리고 어, 어, 하인, 하인으로서 주인의, 주인에게 부림을 당하는 종이라는 의미예요. 하인. 하인이라는 뜻이고 또 다른 의미로 집사라는 뜻이 들어있습니다. 이 디아코노스라는 말을 섬기다라는 의미로, 의미로 헬라어로 이 신약에 어, 거의 주, 주로 쓰였어요. 그래서 이 뜻을 보면 정말로 이 섬긴다는 게 뭔 뜻인지 제대로 알게 되는 거죠. 어떤 다른 어떤 파생되는 어떤 의미 없이 그냥 종처럼 하인처럼 내게 윗주인이 있는 것처럼 상전이 있는 것처럼 그냥 그렇게 그 주인의 말을 따르는 어떤 그런 일을 하는 것을 섬긴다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종이 되기를 바라십니다. 그것은 아, 나 정말 이 세상에서도 내가 늘 정말 눌림당하고 이렇게 압박받는데 이렇게 종처럼 이렇게 내가 억압받아 사는데 교회에 와서까지 내가 종이 돼야 되나, 혹시 이런 생각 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종은 여러분이 완전히 어, 오해를 하셔서 그렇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그 종, 그 종이라는 단어 헬라어로 둘로스라고 쓰였는데, 그 종, 그야말로 그, 그 시대, 이 이스라엘이 있었던 그 시대, 그 로마의 집권 아래 있을 때 그 종이 무엇인지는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이 제대로 알고 있었어요. 물론 저들이 통치를 당하기 이전에도 저들 사회에서 종과 주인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들이 나라적으로, 국가적으로 정말 로마라고 하는 그 나라의 압제를 받고 식민 통치를 당하고 있는 그런 상태에서 과연 종, 부리는 하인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자기의 주권을 가지고 있는 주인이 따로 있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정말 씁쓸한 이 현실 가운데서 종이라는 의미는 더 남다르게 다가왔을 거예요. 근데 그런 시대에서 주님이 제자들에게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자신들이 늘 종과 같은 신분에 억눌려 있고 눌려 있는 그런 어떤 시대적인 아픔을 가지고 있는 그 이스라엘 사람들로 하여금 종이 되는 삶을 저들에게 선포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주님은 실제로 저들이 보는 앞에서 종과 같이 사셨어요. 그 주님이 우리는 이렇게 오해할 수 있어요. 신앙생활 하면서 정말 섬기는 삶을 살아야 된다. 어? 종과 같은 삶을 살아야 된다. 마치 주님은 명령하시는 분이고 우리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순종해야 되는 자이기 때문에 우린 그 말씀도 언젠간 내가 그렇게 이뤄내야 돼. 또는 그렇게 해야 될 텐데 왜 이렇게 안 되지? 그냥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 성경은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친히 그러한 삶을 가셨다는 걸 말씀하고 계세요. 주님이 직접 그런 종된 삶을 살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냥 주님이 갑자기 허리춤에 그냥 옷을 딱 걸쳐매시고 딱 이렇게 소매 올리시고 제자들 발을 씻기시는 게 한번 쇼맨십을 보이신 게 아니라, 이벤트 벌이신 게 아니라 주님의 삶의 일거수일투족, 특별히 그분이 정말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성령의 충만하심을 받고 공생의 삶을 사는 그 뚜렷한 제자들을 이끌고 사는 그 삶의 그 여정 가운데서는 그냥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는 삶의 모습이 뭐냐? 섬김이었어요. 주님은 그냥 그 삶을 보여주시고 가신 거예요. 우리에게 뭔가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잔소리하고 가신 게 아니라 이렇게 섬겨주시고 저렇게 섬겨주시고 이렇게 섬겨주시고 이렇게 돌아봐 주시는 그런 각종 섬김의 다양한 케이스들을 저들의 제자들이 보는 가운데 직접 보여주시고 하늘나라 올라가신 겁니다. 근데 우리는 그런 주님에게서 엉뚱한 사인을 받아요. 엉뚱한 것을 원해요. 엉뚱한 것을 우리는 기대하고 있어요. 그러나 정작 주님께서 우리에게 정말로 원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게 된다면 정말 처음에는 이것이 뭘 의미하는지 많은 궁금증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내가 그 길을 한 발짝 두 발짝 밟게 되면 왜 하나님이 그러한 길을 가게 하셨는지를 우리는 알 수밖에 없는 거예요. 깨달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의 길, 주님이 우리에게 아시는 길, 내 내공 쌓는 길 아닙니다. 내가 정말 자력으로 점점점 선한 성결의 과정을 거치는, 분명히 그 과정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 자들의 삶에 그런 과정이 있어요. 왜? 내가 주님을 닮는 삶을 살다 보니까 성결, 성화되는 과정이 있어요. 성경의 그 과정도 무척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수반되는 그런 어떤 삶의 여정이라고 볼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성령께 계속 노출되는 삶, 성령께 계속 인도받는 삶, 성령께 계속 순종받는 삶, 순종하는 삶을 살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변화되는 과정을 거친다라고 보는 게 더 맞아요. 내가 뭔가 의지를 써서 뭔가 내가 주도해서 뭔가 정말 세상에서 말하는 도덕과 윤리의 개념을 가지고 이렇게 지켜내려고 하는 그런 의지적인 모습이라기보다 그것이 반드시 우리에게 필요한 하나의 정말 그리스도인의 정말 중요한 부분이지만 그렇게 변화되고 있는 과정에 이 정말 스토리는 그렇게 이루어지진 않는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게 될 때 하나님이 어떠한 삶을 사셨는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 뭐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향 끼치신 게 뭔 것이 내 내면 안에 나의 내면의 내 속사람을 변화시키기 시작할 때 일어나는 변화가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거예요. 일어나는 변화가 신앙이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신앙을 자꾸 뭔가 우리의 의지의 어떤 산물로 오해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뭔가 우리가 우리가 잘 다듬어지고 뭔가 이렇게 깎여져서 뭔가 이렇게 이루어내고자 하는 어떤 업적물, 성취물, 그렇게 해서 뭔가 어느 시점에 가서 이렇게 도달한, 도달이 되는 어느 결과물로 우리가 오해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닮는다고 하는 것, 정말 주님의 성품을 정말 쫓아간다고 하는 것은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 우리의 내면이 변화될 때 가능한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때 가능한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오늘 이 성경은 정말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지금 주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이러한 삶을 살 수 있다라고, 또 이러한 삶을 사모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우레의 아들이라고 하는 별명을 가졌던 두 아들이, 그 <clears throat> 요한의 아들이 있었어요. 아니, 그 야고보와 요한이라고 하는 그 어? 음? 우레의 아들들이라는 별명을 가진 아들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 어머니가 예수님이 지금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여러분이 이 장면을 읽다 보면 여러분이 이제 눈치를 채실 거예요. 예수님이 굉장히 좀 비장한 말씀을 하신 거거든요.
그 나라에 대한 얘기를 하죠. 이제 인자가 어떻게 정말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지를 여기 보면 나와 있어요. 보통 이십 절부터 제가 읽으려다 그 앞에 십칠 절부터 읽었는데, 지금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 열두 제자를 데리고 길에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과 서기관에게 넘기우매 저희가 죽이기로 결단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능욕하며 채찍질에, 어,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게 하리니 세상에 살아나리라. 이 말이 정확히 뭘 의미하는지를 알아듣는 제자들은 많지 않았을 거예요. 아마 거의 없을 수도 있죠. 그러나 그것이 주님인가 매칭하기 싫어서 이게 무슨 말인가 하고 궁금했던 사람들도 많았어요. 그러나 이러한 어떤 비장한 말씀을 주님이 하시고 난 다음에 곧바로 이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무슨 말을 하셨냐면, 참 눈치가 빠른 것 같아요. 굉장히 우리의 어머니는, 어머니들은 진짜 놀라운 것 같아요. 자식들을 위해서 엄청나게 눈치가 빠르신데 자식들이 어떻게 하면 뭔가 좋은 자리, 좋은 것을 얻게 하려고 이렇게 정말 빠릅니다. 근데 어쨌든 이 세베대 아들의 어머니도 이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을 어떻게 가만 놔둘 수 없었던 것 같아요. 이런 말씀 하시니까 이게 아 예수님이 이제 곧 떠나고 이제 뭔가 어? 어? 뭔가 이렇게 주님께서 이제 마지막 여정에 관한 이야기를 이제 하셨, 하셨, 하신다라고 판단했는지 요한의 어머니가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곧바로 그 예수님에게 어? 청합니다. 나의 두 아들을 주님의 나라 가실 때 하나는 주의 우편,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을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배려해 주십시오. 이렇게 지금 부탁을 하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주님, 주님이 곧바로 이제 대답을 하시지만 이 제자들이 그 얘기를 듣고 더 열받았어요. 제가 그걸 보면서 참 저는 이렇게 좀 느껴지는 게 좀 있더라고요. 우리가 안 그럴 수 없어요. 우리가 어? 정말 남들보다 좋은 환경이 되고 뭔가 더 이제 좋게 뭔가 올라가고 좋은 어떤 환경 안에 내가 올라, 올라가는 것들이 그것들을 내가 이렇게 사모한다고 해서 그것이 어떤 육신의 어떤 어? 지나친 욕심이 아니라면 우리는 어떤 그러한 삶을 추구할 어떤 어? 어떤 자격이 있습니다. 그런데 누구나 항상 다른 사람이 나보다 뭔가 잘 되고 뭔가 이렇게 되면 이 제자들이 이게 지금 배 아파하는 모습이 딱 보이면서 아, 참 우리 인간이 참 어쩔 수는 없는 거, 어쩔 수 없나 보다. 이게 누가 잘 되면 이게 칭찬해주고 뭔가 그를 또 이렇게 뭔가 이렇게 잘했다고 이렇게 뭔가 어? 이렇게 어? 이렇게 격려해주기보다는 뭔가는 좀 배가 아프고, 아니 지가 뭐길래요? 어? 아니 그 주님의 왼편 오른편을 어? 어머니 저 어머니 저 야고보 요한 어머니가 누구길래 도대체 그렇게 함부로 막 얘기하나 막 뭐 별 얘기 다 별 생각 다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냥 이 몇 구절을 통해서 딱 이렇게 받아들여지는 거죠. 어?
이십사 절에 보면 열 제자가 듣고 두 형제에 대해서 대하여 분이 여긴 거예요. 여기 분이 여기다는 이 단어를 찾아보니까 분개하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분개하다. 아주 그냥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은 거예요. 그러니까 괘씸한 거죠, 정말. 근데 이 장면이 무슨 장면인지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 마지막 여정에 대한 이야기를, 비장한 이야기를 하신, 하신 직후예요. 그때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는 그 예수님의 이후의 삶이 어떻게 될지에 대한 쪽에 관심보다 예수님이 가시면 이제 그 나라에 가면 우리 아들들은 거기에 어떻게 되겠지라는 정말 이렇게 머리에 좀 빠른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 예수님이 어떻게 되신다는 얘기를 하셨는데 거기에 포커스가 맞춰지는 게 아니라 그 아들들이 그 예수님이 어찌 됐건 그렇게 가시는 나라, 그 나라에서 어떤 자리를 차지하겠거니 이런 지금 기대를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열 제자들도 사실 별반 다를 게 없었다는 거죠. 그 말을 듣고 분이 여겼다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물론 화가 났을 수 있어요. 그러나 주님이 하신 말씀이 도대체 무슨 말인가? 다른 성경에는 도대체 주님이 어, 십자가에 발, 달려서 죽고 돌아가시고 부활하신다는 얘기 듣고 정말 걱정돼서 이렇게 하는 부분도 나오죠. 어떻게 보면 그 부분이 더 메인 포커스로 제자들이 신경 써줘야 되는 내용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저는 해봅니다. 그러나 여지없이 이 두 아들이 주님의 나라에서 왼편 오른편 딱 이렇게 되는 그 청탁을 하는 그 어? 어머니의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 이야기를 제자들이 나머지 열 제자들이 듣고 그냥 머리가 핑 돕니다. 그냥 붕괴, 그냥 아주 마음속에 분노가 막 치밉니다. 그때 주님이 하셨던 얘기가 뭐냐면 바로 이십오 절, 그것은 제자들을 불러다가 가라사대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저희를 임의로 주관하고 대인들이 저희에게 권세 부린 줄 너희가 알거니와. 저는 이 내용을, 이 내용이요, 참 되게 의미심장하다고 느껴져요. 바로 이방인들의 집권자들이 바로 그렇게 주관하고 뭔가 권세를 부리는 걸 좋아한다라고 저는 그렇게 들려요. 너희들이 지금 그리스도인, 너희들이 하나님의 자녀, 내가 정말 나를 따르는 자들인데 바로 이방인들, 나를 따르지 않는 이방인들이 주로 하는 일이 뭐냐? 너희를 정말 집권하고 너희 위에 앉고 너희를 부리고 너희 위해서 권세 부리고 너희를 마구 이렇게 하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는데 너희는 지금 그런 걸 사모하는 거니? 라고 저는 그렇게 들려요. 정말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이 가지고 있는 그 마음, 저들이 하늘나라를 꿈꾼다 하지만 그 나라 가서도 여전히 변함없이 이 땅에서 한자리 할 것 같은, 이 땅에서 뭔가 권세를 부릴 것 같은, 이 땅에서 남들보다 높은 자리에 앉을 것 같은 그런 기대와 꿈과 그런 것들을 여전히 가지고 그 나라를 꿈꾸고 있는 그 제자들을 향해서 주님은 단호하게 말씀을 하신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여기 이십육 절에 보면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다. 너희들이 나를 따르는 자면 절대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방의 집권자들 마냥 권세 부리는 자들 마냥 그렇지 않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 정말 너희가 크고 싶냐? 너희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크고 싶니? 하나님이 으뜸이라고 여기는 사람이 누군지 알고 싶니? 하나님이 첫째 가는 사람이 누군지, 그렇게 여기는 사람이 누군지 너희가 듣고 싶냐? 바로 그런 사람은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는 것이다. 그 사람이 으뜸이다. 그리고 너희 중에도 으뜸이 되고자 한다면 바로 너희 종이 되어야 하리라. 둘로스. 바로 너희의 하인, 너희의 완전한 노예, 너희의 노예가 되어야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님께서 인자가 온 것은 주님이 내 자신이 자기 자신이 어떤 신분으로 오셨는지를 우리에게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은 창조주십니다. 우리는 피조물이에요. 근데 그 창조주가 피조물을 섬기는 거예요. 여기서 쓰이는 그 섬긴다는 표현, 디아코노스, 바로 주인이 주인처럼 하인이 주인을 공경하고 섬기고 따를 때 쓰이는 그 단어를 쓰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표현하셨다는 거예요. 이렇게 인자가 너희를 그렇게 섬기러 왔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 우리를 섬겨주러 오셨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도 저는 봅니다. 세상에서도요, 독지가들이 있어요. 정말 다른 사람을 돕고, 다른 사람과 정말 화합하면 다른 사람의 일을 돕고, 다른 사람 물질로 후원하고, 다른 사람을 많은 것들로 기부하고 하는 그런 일을 정말 이렇게 기쁨으로 여기는 독지가들이 있어요. 때로는 그 정말 재물이 많은 사람도 있고, 자기 재능이 있는 사람도 있고, 자기 형편이 어렵지만 또 돕는 사람도 있죠. 저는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삶의 모토가 뭘까? 별로 우리가 관심이 많지 않아서 그렇죠. 그 사람들은 정말 예수만 모를 뿐이지, 저는요. 정말 삶의 기쁨이 뭔지를 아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해요. 정말 삶에서 꺼지지 않는 기쁨, 사라지지 않는 기쁨이 뭔지를 조금은 맛본 사람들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아니, 예수 빼고 이 땅에서만큼은 최고로 맛본 사람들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들이 과시하려고 기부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때로 정말 어, 연말에 정치인들이 사진 한 번 찍어놓고 쌀푸대 하나 놓고 기념사진 찍고 이런 거 하는 사람들 아니에요. 끝까지 그냥 무인, 정말 말없이 무명으로 꾸준히 언제나 기부하는 우리 사회에 천사 같은 존재들이 있죠. 그냥 그들은 그냥 돈이 있으니까, 여건이 되니까, 늘 그런 마인드가 있으니까, 그런 사명이 있으니까, 달란트가 있으니까, 부르심을 받았으니까 그렇게만 여길 그런 존재, 존재들입니까? 절대 아니라 이거예요. 저는요, 그분, 그분들이, 그분들이 정말 삶에서만큼은 아, 내가 정말 내 기쁨, 내가 삶을 사는 이유, 내가 무엇 때문에 이렇게 삶을 풍성하게 살 수 있는지에 대한 동력이 뭔지를 깨달은 사람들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이 우리에게 희생과 헌신과 섬김을 요구하셨어요. 그걸 우리는 제가 과거에도 얘기했지만 곧바로 어떻게 적용하느냐? 아, 내가 손해보는 거, 내가 다소 떨어지게 되는 거, 내가 남들보다 경쟁력이 떨어지는 거, 내, 내 물질에 손해를 보는 거, 그리고 내가 잠시 나를 참아야 되는 거, 다 이런 이퀄 관계들이 다 그런 단어들이 짝짝짝짝 붙어 있어요. 덕지 덕지 덕지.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신 사랑과 희생과 헌신과 섬김에는 내가 손해보고 이런 어떤 네거티브한 용어들이 같이 이퀄 관계로 내 내면을 가득 채우고 있다 이거예요. 도무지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런 개념에서. 왜? 곧바로 이퀄로 연결이 되니까. 내가 손해보는 것으로, 내가 생명이 조금 단축되는 것으로, 내, 내 윤택한 삶이 꺼져가는 것으로. 그건 저도 예외가 아니에요. 제가 돈 쓰려고 할 때 정말 저도 정말 어? 때로는 야 정말 이, 이 돈 안에 벌벌벌 떠는구나 형태가. <clears throat> 저도 그럴 때 많습니다. 그러나 정말 어 제가 이번 주에 특별히 느낀 게 있어요. 우리 성주가 엄청 이번 주에 고생했거든요. 앞으로 몇 주도 고생해야 될 것 같아요. 이빨 때문인데 얘가 통증이 있는데 정말 지난주 토요일에는 급기야 응급실 갔다 그랬잖아요. 아 근데 주중 내내 얘가 정말 고통스러워하는데 병원에 갔다가도 고통스러워하고 그냥 물도 그냥 어? 무슨 입 다물어지지 않는 분들 있죠. <laughs> 물 먹으면 이렇게 쓱 흐르고 <clears throat> 아, 참 안쓰러워요. 근데 이게, 이게 아들이니까 이게 참 마음에 좀 안쓰럽잖아요. 되게 참 마음이 참 안쓰러운데 이게 참 이기적이라고 또 이제 아들이 걷는 고통을 내가 이제 바로 느낄 수 없으니까 일단 나는 좀 이제 아무 아무 일 없이 점심 때 점심 먹고 저녁 때 저녁 먹고 맛있는 거 먹고 이러는 거 하는 거지. 애는 죽 먹고. 그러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그 생각이 확 나더라고요. 내가 옛날에 사랑니 뽑았다는 생각. 내가 옛날에 사랑니를 되게 어렵게 뽑았거든요. 제가 이걸 이렇게 그냥 잡아 뽑다가 안 되니까 의사가 그렇게 십여 분을 막 힘차게 잡아 뽑더니 안 되더니 잇몸을 다 이렇게 또 이게 찢어가지고 그걸 또 짧게 짧게 부셔서 뽑은 적이 있어요. 한쪽을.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게. 이게 다 바늘로 이렇게 이제 이렇게 실로 다 봉했는데 마취가 풀렸는데도 너무 아픈 거예요, 이게. 욱신욱신하고 막 너무 콕콕콕 쏘면서 아픈데 정말 그냥 만사가 귀찮은 거죠. 만사가. 그때 그 느낌이 정말 순간적으로 확 이렇게 소환이 됐어요. 어느 순간. 그때 우리 아들인 걸, 아들인 것도 아들인 거지만 내가 그때 너무 힘들었던 게 이렇게 확 와닿더라고요. 그러면서 하, 우리 아이는 참 이때 이 보낼 때 얼마나 불편하고 힘들까 하는 게 더 마음에 이렇게 찡하게 와닿는 거예요.
이제 뭐냐면 우리가 역지사지의 마음을 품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정말 쉽지 않아요. 이게 내가 누군가에게 뭔가를 정말 이렇게 베푼다는 거, 그 시작은요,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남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이 저는 시작이라고 생각해요. 정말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도대체 이러한 삶을 왜 요구하셨는지 <clears throat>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분명하게 여러분이 다 체험해야 됩니다. 그것은 단지 우리 것을 내어놓고 주님이 이렇게 해서 자신을 다 이렇게 버리고 그리고 정말 우리에게 보여주셨으니까 너희도 그렇게 살아라, 정말 그런 사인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그 옛날에 우리 그 우리 집사님 중에 한 분이 이렇게 영상을 보여준 게 있어요. 이게 이렇게 애벌레가 나비가 되는 그런 영상이거든요. 그 꽃들에게 희망을인가? 그 영상이 제 머리에 항상 이렇게 그 파노라마로 쫙 있어요. 그 거기 보면요, 번데기가 딱 돼 있고, 번데기, 번데기, 번데기가 딱 있는데 그게 이제 나비가 되는 과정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번데기 잘 보셨어요? 번데기는 미동이 없어요. 전혀 움직임이 없어요. 애벌레 막 움직이잖아요. 열심히 막 먹거든요. 배추잎 먹어요. 그러다가 번데기가 딱 되잖아요. 그럼 딱 멈춰요. 흡사 죽은 것 같아요. 껍질도 누래. 그냥 제가 옛날에 모르고 번데기 이렇게 분해시킨 적, 어, 죄송합니다. 번데기를 열어본 적이 있어요. 그 안에 생명체가 있더라고요. <clears throat> 몰랐지. 나 그냥 까만 나뭇잎이 이렇게 똘똘똘 마른 줄 알았어요. 이렇게 하얀 뭐 껍질에 둘러싸여가지고. 근데 이거 잘 안 띄어지길래 띄었더니 그 안에 번데기가 있더라고요. 우리가 옛날에 잘 먹었던. 그게 뭐냐? 저는 그, 그렇게 생각이 돼요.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제가 그런 얘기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주님을 따라가는 길은 죽는 것 같은 길일 수도 있다고. 죽음과 같은 길, 침례받는 길, 내가 죽어야 사는 길이죠. 그러나 이렇게 죽고 나면 반드시 주님은 올라오게 하십니다. 정말 생명이 뭔지를 알게 해주세요. 풍성함이 뭔지를 알게 해주세요. 누에고치의 그 정말 애벌레, 꿈틀대는 애벌레가 완전히 움직이지 못하는 그 번데기 속에 갇혀서 다른 모든 사람이 죽은 거라고밖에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양을 갖추고, 그게 정말 이십사 시간 이후에 그 번데기 경우에 따라서는 며칠 후에 거기서 나비가 돼서 나오는 거예요. 화려한 모습, 영광스러운 모습, 더 생명력이 풍성한 모습, 더 자유로운 모습, 더 활개치는 모습, 더 생명이 풍성한 모습으로 변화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저는 거기에 내가 죽어야 하는 이유를 발견합니다.
내가 그저 내 힘으로 내가 가진 그 어떤 인격적인 도덕으로 그 길에, 그 길에 도달할 수 없어요. 그 길을 그렇게 해서 가는 길은 죽음으로 가는 길이에요. 너무 원망이 많은 길이에요. 헛수고하는 길처럼 느껴져요. 그러나 주님이 연결해 놓으시기는 그런 길이 아니라 이거예요. 정말 성령으로 하나님이 정말 알게 하신 그 은혜를 따라서 하나님이 주신 사랑의 그 분량대로 내가 나를 정말 죽임으로 나를 종과 같이 정말 저들 앞에 저들의 마음을 헤아리고 저들의 입장이 돼서 내 마음을 기쁘게 하는 그 과정을 거치다 보면 내 안에 원인 모를 정말 하나님이 주신 풍성한 생명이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언젠가는 깨닫게 될 거예요. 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삶을 살기 바랍니다. 그냥 점잔 떨고 뭔가 이렇게 내가 정말 도덕적으로 그런 고상한 어떤 역할을 하는, 그래서 그 역할들을 다른 사람에게 또 강요하고 그렇게 되길 바라는 것이 아니라 자원함으로 그 섬김의 삶을 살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생명과 풍성과 평안과 기쁨이 뭔지 깨달은 자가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우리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정말 하나님이 우리 섬겨주신다는 거 하는 거, 섬겨주셨다는 걸 정말 실상의 모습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때로는 어려울 수 있어요. 힘들 수 있어요. 그러나 정말 성령께 의지하세요. 성령께 붙들림 받으세요. 하나님께 도와달라 그러세요. 그리고 정말 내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안내하시는 그 길 속으로 깊이 들어가서 이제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시는 삶의 체험, 하나님 내가 섬김의 그 깊은 다른 사람의 입장이 돼서 그들 안에 깊이 들어갔을 때 하나님이 그 안에서 나올 수 있게 하시는 풍성한 생명의 다양한 또 레퍼토리와 또 정말 짠한 스토리들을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달라고 우리 시간에 예수여 한번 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예수여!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시는 선한 역사를 우리가 볼 수 있도록 아버지.